우리가 부지중에 지은 죄를 씻고 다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방법인 속죄제를 알려주십니다. 속죄제는 누구라도 죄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그런데 이 속죄제는 그 사람의 직분과 위치에 따라 드리는 제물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먼저 백성을 대표하는 제사장이 죄를 지었거나 이스라엘 온 회중이 죄를 범했을 때는 흠없는 수송아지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만큼 지도자와 공동체의 책임이 무겁다는 뜻이겠지요. 제사장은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여 죄를 전가하고 그 피를 성소 휘장 앞과 향단불에 바르며 아주 엄숙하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만약 백성의 지도자인 족장이 실수로 죄를 지었다면 흠없는 수염소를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일반 백성이 죄를 지었을 때는 흠없는 암염소나 어린 양을 제물로 가져왔습니다. 중요한 장면은 제물을 드리는 사람이 직접 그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죄를 이 순전한 제물에게 옮기고 나를 대신해 제물이 피 흘림으로 내가 용서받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입니다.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뿔에 바르고 모든 기름을 불살라 하나님께 향기롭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러면 성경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여러분, 제물의 크기는 달라도 용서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수송아지든 어린 양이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죄를 깨닫고 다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그 마음입니다. 우리의 실수보다 하나님의 용서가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하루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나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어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